마늘 다지기를 더욱 쉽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? 아로나 마늘 다지기 DSS3001은 야채, 고기, 이유식 등 다양한 재료를 빠르고 깔끔하게 다질 수 있는 만능 다지기 기계입니다. 신상품으로 출시되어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으며 사용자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한 설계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견고한 내구성과 안정적인 작동으로 오랜 시간 믿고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. 다지기 작업이 번거롭고 시간이 많이 걸렸다면 이 제품으로 간편하게 해결해보세요. 실제 구매자들은 사용 후 요리 준비 시간이 크게 단축되었다, 안전하고 편리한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다지기를 자주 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